샬롬, 저는 자연드림교회 김신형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첫 번째 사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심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사명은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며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희가 어릴 적부터 모든 생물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존재는 사람뿐이고 그래서 세상의 주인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성장해 왔습니다. 이렇듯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첫 번째 말씀부터 오해를 해왔습니다. 사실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것을 잘 관리하라는 위탁의 말씀이지 너희가 세상의 주인이라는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어느덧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봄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꽃이 활짝 피기 때문일 텐데요. 사실 꽃이 피는 기간은 1년 중에서 대략 한 달 정도 내외입니다. 그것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한 달도 못 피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식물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또 여름이 오면 목소리 크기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매미를 만날 수가 있는데 저희는 매미를 보면서 약간의 측은지심을 가지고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매미는 땅속에서 6, 7년을 보내야 간신히 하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식물과 또 많은 동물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는 것입니다. 식물의 생애 중에서 하이라이트는 단지 꽃이 피는 그 한 달의 시간뿐일까요? 매미에게 있어서 그 전체의 삶 중에서 하이라이트는 단지 하늘을 날 수 있는 그 한 달뿐일까요? 식물이 겨울 동안 쉬고 또 봄에는 싹을 틔우고 여름에는 열심히 광합성 작용을 하는 것은 단지 꽃을 피워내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그 모든 시간들이 식물의 삶 그 자체입니다.
매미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땅속에서 지내는 그 어두운 시간들, 그 6, 7년의 시간이 단지 하늘을 날기 위해 준비하는 지루한 시간은 아니라 그 모든 매미의 삶 자체인 것이죠. 이렇듯 우리가 다른 생명들의 삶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그 삶을 평가하고 이해가 아닌 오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면 하나님을 오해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오해하면 사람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오해가 아닌 사랑으로 하나님과 모든 생명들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